아빠, 아빠!
에? 아이, 왜 그러니 루태야?
아빠, 아빠는 왜 맨날 같은 옷만 입어요?
에? 아이, 아빠가 언제 같은 옷만 입었다 그래. 아이, 가끔 일 갈 때는 이거 정장도 입잖니.
그러니까 그거 말고 지금은 입은 옷 말고요.
어.
겨울쯤에 입었던 저지 말고 어 이렇게 세 종류 빼고는 다른 옷을 본 적이 없어요.
응. 아이, 그런가? 아, 그냥 아빠는 이 옷이 편해서 그래.
옷 좀 사세요, 아빠.
아이, 돈이 있어야 사지. 돈이 어디 있어. 아빠 옷은 그리고 다 비싸. 어? 아빠는 이게 편하고 좋단다.
음, 그래도 아빠도 새 옷 입혀드리고 싶은데.
아이, 그러면 루태가 사주면 되겠네. 루태 사주겠니?
음, 네, 알겠어요. 얼마 정도 하는데요?
음, 아빠 셔츠랑 바지랑 신발 사면 한 삼십만 원 정도 되겠구나. 싼 걸로.
어, 아빠, 하은 아저씨 가보는 건 어떨까요?
어? 아이, 아이, 그래, 그러자.
하은 아저씨!
응, 꼬마 무슨 일이니?
아이, 안녕하세요.
아유, 아버님도 오셨네요.
하하하.
아저씨, 우리 아빠가 매일 똑같은 옷만 입으셔가지고 옷을 사주고 싶은데 아저씨 옷 같은 걸 안 팔아요?
음, 그러고 보니 아버님이 매일 좋으시긴 했구나.
아, 음.
근데 내가 옷은 따로 팔고 있지 않은데.
어, 어, 그, 그- 그래요? 어, 알겠어요.
아, 잠깐만, 꼬마야.
어?
옷은 팔고 있지 않은데 옷 재료는 팔고 있단다.
에? 옷 재료요?
음, 직접 만들어야 해서 조금 귀찮긴 하지만 이걸로도 쉽게 옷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옷도 굉장히 좋고요.
어이, 그, 그러면 그 옷 재료는 그건 얼마예요?
이것도 완성된 옷 제품이 아니라 천조가리이기 때문에 그냥 공짜로 드릴게요.
에?
저희가 자주 보는 사이다 보니까 서비스입니다.
어이, 어이, 루태 공짜래!
우와, 공짜, 공짜, 공짜!
아이, 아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 정말이죠?
아이, 그러면 옷 만드는 방법은 이거 상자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아이, 아, 예, 예.
이거 왼쪽에 흰색 보이시죠?
어이? 아, 예, 여섯 개.
이렇게 조합을 하시고 하시면 팔 소매가 만들어지고요.
예.
오른쪽 위에 분홍색 세 개, 단추 두 개, 노란색 세 개 이렇게 하면 옷 몸통이 만들어져요.
예. 아, 예, 예.
그리고 왼쪽 밑에 갈색 있죠?
네네.
저대로 조합하시면 바지고 남은 하나는 뭐게요?
어, 바지. 어, 이거는 그러면은 신발?
맞습니다. 바로 이게 그지 그지 조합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아이고, 이거 구두구만요, 구두. 어이, 그러면은 그 옷소매를 몸통 양옆에 놓으면은 이게 옷이 만들어지는 거겠네요.
그죠 그죠 그죠.
어유, 아이, 알겠습니다. 아이, 아이, 그 저희 재료는 언제 주시나?
아, 예, 재료 여기서 드릴게요 제가.
어이, 어, 이거 다 가져가도 되는 건가 이거?
음, 네네, 원하시는 만큼 가져가세요. 이거 뭐
어, 루태야, 이거 얼른 챙겨라 이거.
우와, 어, 네, 저도 챙길게요.
비싼 것도 아니라서 이거.
아유, 어이, 아이, 감사합니다 아저씨.
저, 저, 저.
예, 예.
아이, 잘 만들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 루태야. 아이, 그러면은 얼른 집 가서 아빠 옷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얼른 만들어봐요.
그래, 그래, 그래.
자, 그럼 루태야 정리도 다 해놨으니까 한번 옷 한번 만들어보자.
네.
아빠는, 어야, 아빠는 어디 보자. 아빠는 약간 어, 이렇게 정장 스타일로 검은색 이렇게 브라운색이랑 어, 이렇게 흰색 소매로 어, 이런 걸로 만들 테니까 아예 남은 걸로 루태가 아무거나 한번 만들어줘 보렴.
네, 알겠어요. 저도 만들어 볼게요.
아이, 그래 그래. 이거 한번 아빠 만들어 볼게.
네.
자, 어, 이 색깔만 있으면 좀 침침하니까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소매를, 어휴, 소매 두 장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만들어진다는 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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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말 이거 누구 닮은 것 같잖아 이거. 이렇게 만들면, 오, 셔츠!
오?
오, 셔츠는 벌써 만들었단다. 아이, 루태도 한번 만들어 보겠니?
어, 어, 네, 저도 그거 만들어 볼게요. 어, 어, 나는 아빠 바지는 이 색깔, 이 색깔의 바지가, 아니요. 이거 말고 이걸로 하려고 이거 뽑았는데? 그러면 일단 이걸로 하자. 그리고, 그러면 아쉬우니까 이걸 신발에다 쓰는 거야. 신발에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 아빠도 좋아하시겠지? 어, 자, 어, 다 만들었다, 다 만들었다.
아, 루태도 다 만들었니?
오, 어, 네, 옷 만드는 거 생각보다 되게 쉬워서 벌써 다 만들었어요.
루태 이거 아빠 옷 이상한 걸로 만든 거 아니겠지? 이상한 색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나 근데 바지랑 신발밖에 안 만들었어요, 아빠.
아이, 괜찮단다. 아빠가 이 셔츠 만들었으니까. 아, 이게 생각보다 천 쪼가리 만들었는데, 아, 옷이 깔끔하게 만들어졌구나.
음, 그러게요. 자요, 아빠 선물이에요. 여기 바지랑 신발.
어, 어휴, 이거, 아유, 루태야 고맙다. 아유, 직접 옷도 만들어주고.
아빠, 얼른 입어봐요. 제가 만들어준 거.
에? 아이, 지금 바로 입어보라고?
네, 아빠 옷 갈아입은 모습이 보고 싶어요.
아, 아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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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아이, 그럼 아빠 옷 한번 갈아입고 올게.
네?
아이, 루태야, 자, 어떠니?
어, 아, 아빠, 마, 말투가 왜 그러세요?
아이, 무슨 말이니? 아빠 원래 목소리로 말하고 있는데?
어, 뭔가 평소에 아빠가 아니라 약간 부잣집 아빠 같은데?
하하하, 아빠가 옷이 잘 어울리나 보구나. 아, 하긴 아빠가 오빠를 좀 잘 받아.
어, 그, 그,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음. 아이, 그럼 루태야, 옷도 만들었으니까 오늘 저녁은 아빠랑 스테이크 먹을까?
어? 진짜요? 스테이크, 스테이크?
아이, 그래, 루태야. 아빠 스테이크 만들어야 하니까 아빠 옷 다시 갈아입는다.
어, 네, 알겠어요. 와, 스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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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크.
아이, 그냥, 그냥 여기서 갈아입어야겠다. 어, 어. 자, 루태야, 이제 아빠가 빨리 누룽지 해줄게.
에? 아, 아, 아빠, 갑자기 누룽지라뇨. 스테이크 해준다면서요?
아유, 언제 스테이크를 했어? 아빠가 누룽지라 했잖아.
에? 어, 이, 이상하다? 어, 그리고 보니까 아까 옷 갈아입었을 때도 아빠 목소리가 이상했는데, 어, 아, 아빠, 다시 옷 입고 누룽지 먹자고 해보시면 안 돼요?
아이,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아이, 옷 기껏 갈아입었는데 이거. 아이,
아이, 아빠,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아이, 아이, 알겠다, 알겠다. 아휴. 아, 자, 이러면 됐니?
아, 아빠, 뭐, 우리 뭐 먹어요?
아이, 뭐 먹기는 스테이크 먹기로 했잖아.
아, 아, 그쵸, 스테이크라고 했죠? 어, 어,
아이, 무슨 소리야. 누룽지 먹자 했잖아, 루태야. 아이, 너 정말 뭐니?
아, 뭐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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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게?